개인 파산과 경매에 대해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가계부채는 이제 신용대출이 있고요, 담보대출이 있는데요. 요즘 들어가지고 현금 흐름이 이렇게 막힌 채무자분들 담보대출 이자를 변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파산 신청을 하는 사례가 정말 많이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채무 변제만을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부동산 팔아가지고 날리면 그만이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말과 같이 쉬울까요? 상담을 하다가 보면요, 세금이나 공과금 같은 비면책 채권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이제는 알고 계세요. 그리고 부동산을 담보 잡혀서 담보대출을 받으신 분들이 개인 파산을 신청할 경우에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경매가 들어온다는 그 사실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개인 파산이 경매 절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경매 절차에서 담보 부동산이 매각되는 형태에 따라서 채무자에게 이익이 될 수도 있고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까지는 대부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먼저 개인 파산 제도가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파산 제도는요, 이 재정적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파탄에 직면해 있는 개인 채무자가 자신의 재산으로 모든 채무를 변제할 수 없을 때 채무 정리를 위한 절차입니다. 파산 선고 후에 면책 결정을 받으면요, 모든 채무에 대해서 탕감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비면책 채권이나 우선 채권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채권에 대해서는 이제 안분 배당을 하거든요. 이러한 식으로 진행을 하는 재판상의 절차를 법률로 정한 것을 말합니다.